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서 사람이 별로 없어요. 한 이 정도? 육 년 만에 와봐요. 그 친구들이랑 오고 나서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좋고 어 약간 오랜만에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는 느낌? 가끔 이렇게 콧바람 쐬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맨날 늘 일만 하다가 아, 오니까 진짜 좋은 것 같고 특히 친구들이랑 같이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미세먼지가 좀 많아서 마스크를 좀 쓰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
주의해주세요.
그 저희는 맨 뒤에 타기로 했어요. 들고 타고 싶은데 좀 안 될 것 같아요.
자, 손님 여러분들이 오른쪽에서 탑승하시.
여, 여러분 타지 마세요. 타지 마세요. 아, 이게 어렸을 때는 마냥 재밌었는데 이게 아 순간 너무 무섭더라고요. 좀 머리 지금 막 어. 이제 저희 밥 먹으러 가요.
간식 먹을 건데요.
밥 먹는 거 아니야?
구슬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. 구슬 아이스크림.
나는 추러스 먹어야지. 어때요? 맛있어요? 제일 맛있게 먹은 것 같은데.
완전 맛있어요.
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
이제 또 놀러 가보도록 할게요. 어, 오늘 대기 시간 진짜 적어요. 십 분, 십 분.
애들이 사탕 파는데 오니까 지금 완전히 흥분해가지고 엄청 좋아하고 있어요. 완전. 애들이 서른인데 다 아직 좀 어린 것 같아. 약간 <laughs> 단 거, 단 거 좋아하고. 내가 지- 진짜 안 깠어. 어린, 어린, 어린 거 좋은 거 아니야?
그래, 어리면 좋은 거지.
응, 어린 거, 어.
초콜릿 먹습니다.
이거 초콜릿 하나씩 먹어야 돼. 여섯, 여섯 개 샀어.
나 진짜 맛있어. 주말에 이렇게 노래본, 놀아본 게 <clears throat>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말에 항상 일을 하니까 좀 이렇게 여유가 없었는데 주말에 나오니까 좋네요.
야, 나 다 더웠어. 어떡하지? 야, 이거 일어날 수도 없어. 이거 말린 데는 있어?
더 가까워도 되겠는데? 너 좀 올래? 이거 없었어. 들어와, 빨리 빨리. 자, 잡아 잡아. 됐어, 됐어, 됐어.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. 뭘 위한 사진인지 모르겠어요.
뭐, 뭐 먹지?
아, 뭐야, 이거 못 뽑으면 땡인 거야?
뽕 떼네.
헐, 못 뽑으면 땡인가 봐.
야, 좀 그렇다.
아, 다 주는 건 줄. 기계에 걸리면 어떡해. 아, 이거 못 뽑으면 땡이네. 어, 저거 터졌다.
오!
오!
잘하네?
어, 잘 잡네.
이 힘이 좋네.
어.
야, 가만히 있어봐.
여기도, 여기도. 예, 뽑으셨습니다.
예.
오, 오! 대박인데요? 그게 이제 선물이 뭘, 어, 캔디네요, 캔디. 안에 써 있습니다. 캔디라고. 오케이, 오케이.
얘도 뽑는 거 아니야? 못 뽑았네. 못 뽑았네. 아유. 이겼다. <laughs> 내가 제일 낫다. 누나 먹자. 누나 먹자. 이제 갑니다, 집에. 드디어 가요. 안녕.